네, 할렐루야 반갑습니다. 2022년 3월 19일입니다. 오늘 함께할 찬양은 주 예수보다 귀한 것 없네입니다.
주 예수보다 귀한 것 없네. 이 세상 부와 명예도 세상 어떤
네, 에베소서 1장 13절 말씀인데요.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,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.
예수보다 귀한 것
아멘. 네, 오늘은 나는 주님이 인치신 사람입니다 라는 제목을 주셨네요.
유혹과 핍박이 와도
네, 내 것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불안 때문에 끊임없이 경쟁합니다. 나와 다름을 인정하지 못함으로 시기하고 질투합니다.
아빠.
네, 이 유치하고 지루한 쳇바퀴에서 건져 주옵소서. 저는 주님의 소유입니다. 주님이 책임지고 보호하실 것을 믿습니다. 세상이 참소해도 주님이 나를 주님의 소유라고 증명하고 보증하실 것에 감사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그렇기에 다시 옛 신분으로 돌아가지 않기를 원합니다.
아빠, 아빠.
하나님이 내 것이라 부르셨으므로 더는 세상에 매이지 않게 하옵소서. 세상 즐거움에 빠지지 않게 하옵소서. 은혜로 구원과 인치심을 받았사오니 더 많이 갖겠다고 안간힘을 쓰는 삶에서 자유하기를 바랍니다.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참 자유로 오늘 하루를 기쁘게 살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네, 감사합니다. 왜 엊그저께인가요? 3월 16일이 이제 왜 결혼기념일이라고 해서 많은 분들께서 축하를 해주셨는데요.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. 오늘은 제 또 와이프랑 처음으로 이제 사귀기로 시작한 지 11년이 또 되는 날입니다. 네, 3월 13일 날 처음 만나서 3월 19일 날 사귀고 3월 16일 날 또 결혼을 해서 요 일주일 상간으로 뭔가 의미 있는 그런 기념일. 옛날에는 진짜 기념일 막 챙기기 바빴었는데 요새는 그냥 맛있는 거 먹고, 네, 그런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.
아빠. 엄마, 아빠.
네. 아무튼 벌써 11년이라는 세월 동안 이제 와이프를 만나면서 물론 다투기도 하고 그랬지만 그래도 지금 이렇게 귀한 가정, 내 가정 이루면서 잘 살고 있습니다.
엄마,
앞으로 11년, 21년, 31년, 41년 될 때까지 항상 서로를 아껴주면서 배려하면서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. 네, 주님 감사드리고요.
아빠.
네, 우리 또 이준이 오늘 말씀 잘 들었죠?
엄마.
<laughs> 이준이가 꼬모가 말한 대로 눈치가 백단입니다. 이제 아빠가 아멘을 시키려고 핸드폰을 <laughs> 갖다 대는 순간 바로 아멘을 외치는 우리 이준입니다.
아빠, 아빠. 엄마. 아빠, 아빠, 아버지, 아버지.
참 기특하네요. 이준이 오늘 말씀 다시 한번 아멘.
안내.
아이고, 잘했어요.
<laughs>
<laughs> 잘했어요. 네, 오늘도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리면서 오늘 말씀 낭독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